ですが今ちょっと忙しいですが、ちょっとここでちょっと始まる始まるもん。
For destination. I realized quickly when I knew I should that the world was made up of that brotherhood don't wait for whatever got me. Throw your soul every open door. Count your blessings to find my.
와!
Oh my God.
와, 역시 네.
일본 개그맨이 여행을 왔나 봐요.
Oh my God.
오다가 여기서 우연히 만났는데 야스무라상이라고 일본의 굉장히 유명한 개그맨이거든요.
오. 네.
그 남자분인데 옷을 거의 다 안 입고 개그를 하세요.
네. 네? 뭐라고 말이 되나요?
네, 그래서 그냥 수영장이니까 여기 뭐 해수욕장이니까 뭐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개그인데, 네, 근데 혹시나, 네, 혹시나 해가지고 뭐 좀 그런 자극적인 개그, 평소에 티비에서 볼 수 없던 개그 보여드려도 괜찮아요?
네네네. 네.
네, 네, 여러분 쿨하게 세계적인 그런 개그맨을 만날 수 있는 기회 괜찮으시죠? 네. 야스무라!
야스무라!
大きな拍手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아, 아.
야스무라!
안녕하세요.
멋있다!
야스무라!
야스무라!
안녕하세요. とにかく明るい安村입니다. 일본 개그맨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ただわずかなぬくもりを抱きしめて、心のままにすれ違う人。
최고! 저 너무 감동했어요. 빗속에서 네네. 정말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제가 꼭 한번 신세 갚겠습니다. 일본 가가지고 제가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야스무라 최고!
아, 수고하세요. 비디오. 이야. 와.
대, 대성공 대성공.
갑자기 이렇게 공연을 하시게 됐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いやー、いきなり出てくれって言われて本当びっくりびっくりしたんですけど、雨も降ってきたし、雨ね。ねえ、もうずぶぬびっちょびちょや。でもお客さんカッパ着てもう見てくれたから本当に대성공 대성공입니다.
아, 저 끝으로 오늘 어, 어떠셨어요?
네. 최고. 네. ミッションきつい。ミッションがきつい。ピリオン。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皆さん本当に진짜 감사합니다. 예, 야스무라입니다. 예, 本当に楽しくやりました。プサンも来てください。日本の人もたくさん来てね。安心ますよ。입고 있어요. 안녕.
가리까지마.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세요.
또 새로운 개그, 아주 재밌는 개그를 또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 최고!